말씀과 함께하는 따뜻한 오늘 큐티온.
주의 사자가 빌립에게 말하여 이르되
일어나서 남쪽으로 향하여 예루살렘에서 가사로 내려가는 길까지 가라.
그 길은 광야라. 일어나 가서 보니 에디오피아 사람 곧 에디오피아 여왕 간다게의 모든 국고를 맡은 관리인 내시가 예배하러 예루살렘에 왔다가 돌아가는데 수레를 타고 선지자 이사야의 글을 읽더라. 성령이 빌립더러 이르시되
이 수레로 가까이 나아가라.
빌립이 달려가서 선지자 이사야의 글 읽는 것을 듣고 말하되
읽는 것을 깨닫느냐?
지도해 주는 사람이 없으니 어찌 깨달을 수 있느냐?
하고 빌립을 청하여 수레에 올라 같이 앉으라 하니라. 읽는 성경 구절은 이것이니 일러스되
그가 도살자에게로 가는 양과 같이 끌려갔고 털 깎는 자 앞에 있는 어린 양이 조용함과 같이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도다. 그가 굴욕을 당했을 때 공정한 재판도 받지 못하였으니 누가 그의 세대를 말하리요? 그의 생명이 땅에서 빼앗김이로다.
하였거늘 그 내시가 빌립에게 말하되
청컨대 내가 묻노니 선지자가 이 말한 것이 누구를 가리킴이냐? 자기를 가리킴이냐, 타인을 가리킴이냐?
빌립이 입을 열어 이 글에서 시작하여 예수를 가르쳐 복음을 전하니 길 가다가 물 있는 곳에 이르러 그 내시가 말하되
보라, 물이 있으니 내가 세례를 받음에 무슨 거리낌이 있느냐?
이에 명하여 수레를 멈추고 빌립과 내시가 둘 다 물에 내려가 빌립이 세례를 베풀고 둘이 물에서 올라올새 주의 영이 빌립을 이끌어 간지라. 내시는 기쁘게 길을 가므로 그를 다시 보지 못하니라. 빌립은 아소도에 나타나 여러 성을 지나다니며 복음을 전하고 가이사랴에 이르니라.
할렐루야. 말씀과 함께하는 따뜻한 오늘 큐티온 이천이십삼 년 칠월 팔일 토요일입니다. 우리 함께 기도로 시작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오늘 이 하루도 잡으시고 지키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한 주간 지키시고 인도하셨사오니 오늘도 또 내일 예배드릴 주일도 함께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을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사도행전 팔 장 십육 절에서 사십 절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어제에 이어 계속해서 빌립 집사님의 말씀이 계속 나오는데요.
어, 빌립은 계속해서 선교 여정을 이어나가게 됩니다. 어, 빌립 집사님에게 주의 사자가 나타납니다. 그리고 어, 예루살렘에서 가사로 내려가는 길로 가라는 명령을 받고 그 길을 따라가게 됩니다. 그곳에서 어, 빌립은 에디오피아 여왕 간다게의 국고를 맡고 있는 내시를 만나게 됩니다. 그러니까 에디오피아 사람을 만나게 되는 것이죠. 어, 이방인을 만나게 된 겁니다. 어, 국고를 맡았다는 것은 재정 장관쯤 되는 고위공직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이방 나라의 아주 고위공직자를 만나게 된 것이죠. 이 에디오피아 여왕의 내시는 어떤 사람이었냐 하면 하나님을 찾고 예배하고자 하는 자였습니다. 그래서 예, 예루살렘을 예배드리기 위해서 들렸다라고 하고 있는데요. 구도자라고 할 수, 도를 찾고 있는 자, 진리를 찾고 있는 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는 수레를 타고 이동하면서 말씀을 보고 있었는데요. 선지자 이사야의 글을 읽고 있었습니다. 읽고 있었던 영, 부분은 이사야 오십삼 장 칠 절 팔 절 말씀인데 바로 메시아 예언 말씀입니다. 그 부분을 읽고 있었어요. 그때 성령님께서 빌립을 그 내시에게 인도하십니다. 수레로 가까이 다가가게 그 마음에 요청하십니다. 그래서 내시는, 내, 빌립은 내시에게 다가가서 대화를 하기 시작하죠. 대화 가운데에서 빌립은 이 에디오피아 내시가 영적인 갈망을 갖고 있는 것, 진리에 대한 열망을 가지고 있는 것, 진리에 대한 굶주림을 가지고 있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그에게 묻게 되는데요. 삼십일 절 말씀인데요. 대답하되 지도해주는 사람이 없으니 어찌 깨달을 수 있느냐 하고 빌립을 청하여 수레에 올라 같이 앉으라 하니라. 어, 빌립이 다가와서 너희가 너가, 네가 무엇을 보고 있느냐 했을 때, 그리고 네가 무엇을 깨닫고 있느냐 했을 때, 지도해주는 사람이 없는데 어찌 깨달을 수 있습니까? 그러니 올라오셔서, 수레로 올라오셔서 같이 말씀을 전해 주십시오 요청한 겁니다. 어, 이 내시의 영적인 갈망, 진리를 추구하고자 하는 그 마음, 참된 진리를 알고 싶은 그 마음, 그 마음을 통해서 하나님은 이 일을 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 바쁜 일상을 살아가고 있지만 어떤 영적인 갈망을 가지고 있으신가요? 진리를 향한 어떤 어, 갈망을 가지고 있으십니까? 어, 진리를 향한 어떤 열망을 가지고 있으신지 돌아볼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그렇게 어, 진리에 대해서 열망하고 굶주려 있는 이 에디오피아 내시에게 빌립은 복음을 전하기 시작합니다. 삼십오 절, 삼십육 절 말씀인데요. 빌립 입을 열어 이 글에서 시작하여 예수를 가르쳐 복음을 전하니 길 가다가 물 있는 곳에 이르러 그 내시가 말하되 보라, 물이 있으니 내가 세례를 받음에 무슨 거리낌이 있느냐. 빌립이 입을 열어서 그 이사야서에 예언된 메시아 예언을 풀어주기 시작합니다. 바로 그분이 예수 그리스도이시다라는 복음을 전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기서 복음을 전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 이야기해요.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시고 죽으시고 다시 사시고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신 바로 그 메시아라 하는 것입니다. 그 말을 들었을 때에 이 준비된 에디오피아 내시는 내가 세례를 받겠습니다. 내가 세례를 받는 거예요. 어떠한 거리낌도 없습니다 하고 마음을 활짝 열고 어, 생명의 자리로 나오게 됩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은 누군가 진리에 대해 갈망할 때, 어, 진리에 대해 목말라 할 때 복음을 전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복음을 전해야 하는 사람입니다. 내 삶에 찾아온 그 복음을 내가 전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언제든지 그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준비가 되어 있어야 됩니다. 성령님은 빌립의 마음에 감동 주셨습니다. 그 말씀에, 그 마음에 순종했을 때 놀라운 생명의 역사가 나타난 겁니다. 여러분에게 성령님께서 마음에 감동을 주실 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복음 전하는 준비가 되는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어, 그래서 이 놀라운 일이 있었는데요. 이것은 한 개인에게는 성령님께 순종하여 복음을 전하였더니 놀라운 사람이 돌아왔다 하는 것이 한 개인의 간증일 수 있고요. 이 지금 사도행전에 흐르고 있는 복음 전파의 놀라운 역사 가운데서는 어떤 일이냐? 바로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로까지 이어졌던 복음 전파의 역사가 이제 그 지역을 초월하여서 이방 민족에게도 전해지는 놀라운 일이 있게 된 겁니다. 기억나시죠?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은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땅끝으로 향하는 복음이 우리들에게 주어지고 있는 것이죠. 그것이 드러나고 나타나고 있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은 인종, 사회적인 지위, 문화, 국가를 넘어서서 모두에게 퍼져나가고 있는 것인데 그 시작점이 바로 오늘 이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에디오피아 이 내시가 바로 최초로 세례를 받은 이방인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놀라운 일이 하나님의 복음의 역사가 성령님께 순종하는 그 한 사람을 통하여서 또한 진리를 갈망하며 하나님의 말씀하심을 기다리는 그 사람을 통하여서 이루어져 간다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여러분들도 복음의 그 한가운데에 서 있는 성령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는 복음 전하를 준비를 해 가시는 여러분들이 되신다면 하나님의 그 놀라운 역사를 목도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묵상을 위한 질문인데요. 여러분은 성령님의 뜻에 귀를 기울이고 있습니까? 두 번째는 여러분은 어떤 상황에서도 복음을 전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까? 이 말씀을 깊이 한번 묵상해 보면 좋을 것 같고요. 묵상을 하며 들으면 좋은 찬양은 예수 열방의 소망입니다. 우리 예수님은 내 삶의 소망이기도 하지만 온 열방의 소망 되시는 분이심을 묵상하는 오늘 이 하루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저희들 성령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게 하여 주시고 성령님의 음성에 귀 기울여 세상으로 나아갔을 때에 복음을 전할 준비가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복음에 전파되어가는 그 한가운데에 저희들이 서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의 역사, 복음 전파의 역사를 목도할 수 있는 영적인 눈이 뜨여질 수 있도록 함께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좋은 하루 되세요. 안녕. 우리 내일 봅시다.